자, 오늘 제가 낚시에 도전하는 자리는 경상남도 통영에 있는 죽도 작은 노랑바위라고 불리우는 그런 포인트에 내려 있습니다. 발 앞쪽에는 약 한 평균 8m 정도, 그리고 먼 거리는 약 한 15m까지 수심이 나옵니다. 좀 먼 거리 바닥층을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낚싯대는 1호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요. 원줄은 3호 원줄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신찌는 특대형 기울찌를 사용을 합니다. 자중이 많이 나가는, 그래서 멀리 던져 가지고 천천히 가라앉혀서 바닥층을 공략할 수 있게끔, 그 밑에는 이제 수중찌 마이너스 5B를 사용을 했습니다. 목줄은 2호 목줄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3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오늘 좀 특이한 점은 목줄의 길이를 좀 짧게 운영을 합니다. 지금철에 감성돔은 크게 움직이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약 15m 정도 수심의 물속 바닥에 감성돔의 은신처가 될 만한 곳을 더듬어 가다가 그 앞에서 미끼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럼 낚싯대 초리대를 가지고 살짝살짝 움직여 주기도 하고요. 원줄을 지그시 당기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감성돔이 미끼에 대한 그 탐식성이 좀 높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죽도 노랑바위 포인트는 조류의 흐름은 바다를 바라보고 날물은 좌측으로 흘러가고 들물은 우측 오른쪽으로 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죽도 전체가 그렇겠지만은 다른 포인트에 비해서 감성돔의 시즌이 긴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감성돔이 지나가면서 꼭 들르는 그런 길목이기 때문이죠.
지금 채비를 몇 번 던져 보니까 온 바다에 지금 전갱이 떼가 바글바글합니다. 감성돔 낚시에 있어서 가장 그 복병이 전갱이 고등어 떼인데요. 고등어, 전갱이 이런 류의 그 어종들은 밑밥으로 분리를 시키기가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어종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배처미끼를 사용을 해서 감성돔을 낚아내는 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옥수수, 그리고 홍게지렁이, 그리고 요즘 그 유행하고 있는 경단이라는 그 반죽으로 되어 있는 그런 미끼, 그리고 또 감성돔 낚시 특효인 게, 엄지손톱만한 게가 주로 쓰이는데요. 크릴의 감성돔이 낚여준다면 가장 좋은데요. 그렇지 못하다면 대처 미끼를 사용을 해서 오늘 또 감성돔을 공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